자, 좌표 평면의 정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A, B, C, 어, C점의 좌표가 지금 안 정해져 있는데 C점의 좌표는 사사분면 위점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우선은 정삼각형이 되기 위해서는 C점의 좌표를 잠시 A, B라고 두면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됩니다. 그러면 우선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면 에이비의 길이의 제곱부터 그냥 구하자. 제곱 구하면 어, 이렇게 빼면 사, 사, 십육, 이렇게 빼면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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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사가 되고, 그래서 두 개 더하면 팔십. 그 다음 에이씨를 구하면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그 다음 비 마이너스 사의 제곱, 그 다음 비씨를 구해보면 비씨는 A 플러스 이의 제곱, 그 다음 B 플러스 사의 제곱. 그러면 어, 이 식들을 풀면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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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팔십이 되고 여기도 팔십. 그러면 우선 다음 식과 이 식과 이 식도 같아야 됩니다. 어, 여기에서 식을 한번 정리를 하자. 정리를 하면 우선 여기 식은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사 비제곱 마이너스 팔 비 더하기 십육이 되고, 이 밑에 식은 a제곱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사, 그 다음 비제곱 더하기 팔 비 더하기 십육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다 없어지고, 그럼 사도 십육도 여기 사, 십육 다 없어집니다. 그러면 관계식이 사 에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되고, 넘어가면 플러스 십육 비, 약분하면 마이너스 팔로 약분하면 a는 마이너스 이 비. 자, 그러면 이제 관계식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여기 어딘가 대입을 하자. 여기에 대입하면 a 대신에 마이너스 이 비를 대입합니다. 자, 이거 제곱하면 사 비 제곱, 그 다음 팔 비 더하기 사, 그 다음 비제곱 팔 비 더하기 십육이 팔십이 되고, 그러면 여기에서 팔 비, 팔 비 없어지면 오 비 제곱, 더기 더하면 이십인데 여기서 빼버리면 여기는 육십. 그래서 비제곱이 십이가 나오는데, 그러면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인데, 자, C점이, C점이 사사분면이라고 했습니다. 사사분면은 X좌표는 양수, Y좌표는 음수. 그래서 여기 Y좌표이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된다. 그러면 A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대입하면 A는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 사 루트 삼. 그래서 최종적으로 C점의 좌표는 사 루트 삼, 마이너스 이 루트 삼.